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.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일찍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홀로 저를 키우시다 제가 고등학생 때 재혼하셔서 새 엄마랑 지금껏 살고 계셨어요. 십오 년쯤 됐네요. 저는 스무 살 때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며 자연스럽게 떨어져 지냈으니 별로 정도 없고요. 그런데 얼마 전 갑작스럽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문제가 터졌습니다. 장례식장이 한창 분주할 때 새엄마가 저를 부르더라고요.
내 할머니가 남겨둔 그 돈 있잖아. 그거 아빠가 살아계실 때부터 우리 가족이 필요할 때 같이 쓰면 된다고 했었어. 너 알고 있었지? 그 돈 네 아빠 장례 비용으로 좀 쓰자.
저는 순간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.
그거 친할머니가 제 몫으로 남겨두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빠도 그건 제 몫이라고 하셨고요.
새엄마는 비웃듯 말하더라고요.
네가 잘못 알고 있네. 아빠가 그 돈은 우리 가족 돈이라고 했고 지금까지 나랑 함께 관리해왔어.
가슴속에 뭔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더라고요.
그 돈은 애초에 할머니 돌아가실 때 제 앞으로 남겨주신 제 돈이었고, 아빠는 그냥 가지고만 계신다고 필요하면 언제든 주신다고 하셨어요. 그리고 아빠 장례 비용은 상조회사에서 하는 거라 큰 돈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
얘 너 혼자 컸어? 어쩜 이렇게 은혜도 모르고 따박따박 어른한테 말대꾸야?
저랑 같이 산 시간도 얼마 안 되는데 본인이 절 키웠다고 하니 웃기더라고요. 할머니 돈을 가져가겠다는 것부터가 심지어 아빠 장례식장에서 불쑥 돈 얘기부터 꺼내는 게 너무 괘씸했습니다. 장례식 끝나자마자 저는 조용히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. 그런데 변호사 입에서 나온 말은 더 충격적이더라고요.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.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